자, 우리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시간, 종목 공개하는 시간이 찾아왔습니다. 먼저 고박사 전문가의 히든 종목 공개할게요. 화면으로 보여드립니다. 링네트 이 종목입니다. 큰 이슈 두 가지 수혜를 가지고 있는 이 종목 링네트에 대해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가격 전략 좀 챙겨주시죠.
네, 대표적인 이제 클라우드를 사업하고 있습니다. 그냥 비대면이라고 말씀드렸죠.
음.
어, 링네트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. 우리 강태곤 전문가님은 이제 고점 있는 종목을 안 좋아한다 하셨는데 제가 준비를 해가지고 좀 민망하네요. 어, 링네트라는 종목을 뭐 상한가까지를 막 도달을 하겠다 이런 목표로서 들고 온 건 아니고요. 어, 어느 정도 좀 수익을 좀 드리고 싶어서 좀 준비를 했습니다. 목표가는 전고점 라인 때 칠천 원을 좀 드릴게요. 이 전고점 라인, 이 전고점이 이천십칠 년도 이후에 지금 이천십팔, 십구, 이십, 그러니까 삼 년 만에 터진 지금 전고점 라인대이기 때문에 강력한 이제 매물대로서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어디서 한번 하고 가고 싶다 하시면 칠천 원 정도 대 한번 매도를 하고 하셨으면 좋겠고, 손절가만 이제 오천오백 원 라인대, 매수는 오천육백 원부터 육천오백 원까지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. 이 지금 오천육백 원 손절 라인만 잘, 오천오백 원 손절 라인만 잘 지키시면 이 종목 뭐 조금 흔들리시더라도 큰 폭으로 상승이 좀 나와줄 수 있는 그 이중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말씀드리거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, 잘 이제 손절가랑 목표가 잘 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고박사 전문가가 준비한 히든 전략, 가격 전략까지 자, 여러분들이 잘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전기차? 갑자기 전기차 이게 또.
어, 일단은 뭐 이거 힌트를 드리기 좀 시청자분한테 말씀을 드릴게요.
네.
뭐 많은 분들이 너무 쉽게 생각할 것 같긴 한데 절대적으로 오늘 좀 그 정답 좀 어려울 수도 있다라 좀 말씀드리고, 저는 늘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종목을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생뚱맞은 종목을 늘 많이 드려요.
오.
이 종목이 왜 갈까라고 하지만 결국에 그 종목들이 다 갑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평소에 알고 있던 전기차 말고 조금 어, 내가 이거 전기차 관련된 종목을 생각지도 않았던, 아니 전기차 관련 종목으로 내가 까먹고 있었던 종목들 중에서 좀 찾아본다라고 하면은 좀 괜찮을 거예요.
어.
지금 이제 뭐 여러분들이 뭐 두산솔루스라든지 이런 것들 뭐 볼 필요가 없고, 야, 조금 진짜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어, 좀 어려운 종목이긴 합니다. 하지만 저의 성향을 잘 안, 아신다고 하면은 일단은 어, 좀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보겠고요. 일단 전기차 관련된 종목을 소개시켜드린 이유 중은 이유는 하나예요. 어차피 이제 늘 얘기했다시피 지금 유니슨도 친환경 정책이라고 했습니다. 친환경으로 가게 된다고 하면 그 기준에 있는 게 제일 중요한 게 전기차와 수소차예요. 이미 친환경 자동차, 자율주행, 전기차, 수소차가 계속해서 이제 시장에서 부각이 되어줘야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늘 말씀드렸던 게 지금 정부 정책 중에서도 하나가 계속해서 나와 있는 게 자율주행, 친환경 재생 에너지, 전기차, 수소차 이런 쪽으로 가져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고, 그런 관점에서 지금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전기차 관련 종목들도 지금 차트를 굉장히 이쁘게 만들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제가 이 지난달이나 지지난달에 수소차를 좀 소개시켜드렸다고 하면은 오늘은 전기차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, 뭐 이 종목이 당장에 뭐 빠르게 올라가기보다도 천천히 올라갔을 때는 굉장한 상승률 가지고 올 만한 종목이다라는 것만 좀 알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전기차 하면은요, 어, 이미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 기대감은 커집니다. 앞으로가 좀 전망이 긍정적으로 느껴지고 있는데 전기차 중에서도 어려운 종목일 거다라고 이미 예고를 해주셨습니다. 두 번째 힌트를 통해서 좀 도움을 받아보도록 할게요. 화면으로 두 번째 힌트 공개합니다. 이천구백사십 원 손실권인 대주주. 오, 어려운 힌트를 주셨어요.
어, 이게 힌트 자체로 보면 어려울 수 있는데 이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예요. 왜냐면은 이 종목이 이천십칠 년도, 십팔 년도, 이 정도, 이천십팔 년도, 어, 십구 년도입니다.
어...
십팔 년도에 딱 이 정도라고 하면 찾을 수 있는 분들은 웬만하면 다 찾을 거예요. 이천십팔 년도에 삼자 배정 물량을 삼백억을 때렸습니다. 삼백억에 대한 자금이 이미 상장이 되었고요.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시월 기점으로 해서 그 삼자 배정 물량이 이제 보호예수가 해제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팔 수가 있어요. 근데 문제는 뭐냐? 이천구백사십 원의 평단가인데, 그리고 여기까지 얘기하면 다 알겠죠. 이천구백사십 원보다 싼 종목이라는 거예요. 싼 종목입니다. 이천구백사십 원의 평단가에 삼백억의 대주주의 물량이 물려 있어요. 이 삼백억이라고 하면 여기서 힌트 좀 더 드린다고 하면 지분이 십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그럼 이 물량을 지금 팔기 위해서는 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을 팔기 위해서는 주, 첫 번째, 주가를 끌어올리던가 두 번째, 블록딜을 통해서 새로운 대주주들에게, 대주주에게 양도를 해야 됩니다. 이 둘 중 뭐가 나와준다 하더라도 지금 구간대에서 물량을 모아갔을 때는요. 어쨌든 이 십, 비중 십 퍼센트의 대중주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주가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. 양도를 한다 하더라도 그 구간대에서 크게 삼백억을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는 주가의 호재를 볼 수밖에 없겠고요. 이 삼백억이란 물량을 다 차익하기 위해서 주가를 끌어올린다? 그럼 결국에 주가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우리는 수익 볼 수밖에 없겠고요. 그게 중요해요. 지금 여러분들이 현재 구간대에서 산다 하더라도 이 종목이 앞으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몇 퍼센트의 급락이 나오던지 삼백억을 투자한 대주주보단 여러분들이 싼 가격이기 때문에 기다리고 기다린다고 하면요, 반드시 수익 볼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고 얘기를 드리겠습니다.
반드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인데 힌트가 너무 어려워요. 그래서 <laughs> 고박사 전문가의 도움을 좀 받아보고 싶습니다. 두 가지 힌트가 나갔는데요. 고박사 전문가님은 강태공 전문가님 스타일 잘 아시잖아요.
저는 이 종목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냥 맞추지 말라고 되는 것 같은데요.
왜 이렇게 어렵게 주셨어요?
근데 이, 자, 사실 이게 너무 어려워요.
어,
그러니까 이 종목을 알고 분석을 해서 이렇게 그 힌트를 마, 만들면 본인은 쉽겠지만 어, 저는 원래 그 화가 좀 많은 사람입니다.
어, 화나셨다. <laughs>
이거 맞추지 말라고 낸 거죠.
사실상의 이 종목이 어, 다른 힌트를 뭐 드리기보다도 그냥 그냥 간단하게 사실상에 왜냐면은 많은 투자자분들이 전기차 생각하면 아까 말했다시피 뭐 이미 막 몇만 원대 넘어간 것만 알 거예요.
네. 어.
근데 지금 이미 이 전기차 관련된 종목을 찾으시고 그 중에서 이천구백사십 원인데도 주, 대주주가 손실이다. 그럼 적어도 이천 원보다는 좀 싼 가격이란 거거든요. 그 가격대에 있는 전기차 관련된 종목만 찾아보신다고 하면 정답 딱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이제 생각의 전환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어려우실 수도
음.
<laughs> 제가 생각의 전환을 잘 못했나 보네요.
있다 라고 좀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아, 그건 아니죠. 그런 뜻은 아니었습니다.
지금 화면으로도 이 전기차 관련 종목들 여러 가지 나오는데요.
네.
이 이천구백 원대인 게 하나도 없어요. 다 몇만 원대인 가격대.
에스모 하나 있네요.
<laughs>
이천구백 원 안 되는 거 에스모. 어, 에스모가 최대 주주인 회사?
어?
어, 뭐, 에스, 그거는 제가 또
어, 맞는 것 같은데 그건 것 같은데. 아,
어?
따로 뭐,
아, 저 이제 뭔지 알았어요. 저 이제 뭔지 알았어요.
<laughs> 에스몬가요?
아, 에스모는 아닙니다.
에스모는 지금 천 원이 안 되죠.
어, 저 에스모 뭔지, 아, 저 뭔지 알았어요.
<laughs> 천 원이 안 됩니다.
네, 뭐요?
에스모가 그 최대 주주인 회사 하나 있거든요.
뭐예요?
아, 그거 좀 이따가 세 번째 힌트 듣고 제가 맞추겠습니다.
지금 맞아요?
여덟 글자.
아, 방송 사고 나는 줄 알았어요.
아, <laughs> 소리 안 나가지고 여덟 글자 맞나요?
<laughs>
어, 여덟 글자 맞습니다.
여덟 맞죠?
어?
여덟 글자 맞죠?
뭐지, 뭐지, 뭐지?
네. 예, 여덟 글자입니다.
어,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럼 세 번째 힌트를 좀 들어보면서 알아볼까요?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 이 년 만에 대하락 추세 끝. 요 정도 힌트 주셨을 때 이제 여기 구간에서 큰 상승세가 나온다라는 게 이제 강태공 전문가님의 설명이시죠.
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고 하면은 어, 자, 우리가 지금 보여드릴게요. 자, 아까 그, 일단 이거 차트를 보여드릴게요. 이 년 만에 하락 추세가 끝났다는 거는 지금 코스닥 증시하고 비슷해요. 그 코스닥 증시가 진짜 비슷합니다. 지금 코스닥 증시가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 년 만에 하락 추세가 끝나고 지금 점차 양봉으로 돌리고 있잖아요. 지금 정확하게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전기차가 있는 종목은요. 진짜 이 년 내내 이렇게 그냥 내리 하방만 걸었습니다. 하방만 걸었고 하방만 걷던 종목이 이렇게 돌파가 나왔어요.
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 기술적인 분석을 봤을 때도 상방으로 올릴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. 그러니까 최대 주주가 물려있다 보니까 최대 주주 상장하고 그냥 시장 무너질까 그냥 세워라 내어라 밀었다가 딱 정확하게 이제 보유매수가 풀리고 몇 개월이 지나서 지금 시점에서 차트를 우상향으로 돌리기 시작했다. 하방 추세를 꺾었다. 그럼 이 종목이 상방으로서의 기대를 굉장히 해볼 수 있는 종목이다 좀 말씀을 드리면서 전기차 관련돼 있는 수혜주인데 여덟 글자고요. 이천 원보다는 싼 종목이면서 주봉상, 일봉상, 월봉상 봤을 때 이 년 만에 하락 추세를 끝내면서 상방 추세 돌리고 있는 종목. 이거 전기차에 대해서 진짜 분석을 많이 하신 분들 오히려 쉬울 수 있어요. 하지만 수박 겉핥기식으로 전기차 대충 그냥 대장주 하나만 사야지 이런 느낌으로 가고 있는 분들은 굉장히 어렵겠지만 전기차에 대해서 굉장히 분석을 많이 하신 분들은 이런 종목도 있었구나 하면서 더 쉬울 수도 있겠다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